잠깐만.
예.
그리고 네. 자, 의연아, 저기 나눠봐라 이거.
예. 아, 날계란 삼 등분.
씨. 아, 점성 점도가 좀 있네. 음.
어우, 이거 노른자밖에 못 건지겠어요.
어, 어, 괜찮아.
어!
어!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어! 이거 제가 먹을게요. 자, 이거 이러고.
그리고 국물도 이거를 조금씩 조금씩 따라야지.
예.
약간 몰빵이다. 일단은 유석이부터 먹자.
아!
<laughs> 자, 인정, 인정, 인정.
아 이거 가혹 가혹행위인데 이거.
인정. 뭐야?
가혹행위인데.
아, 먹기 싫으면 먹지 마. 다 비었는지 한번 보자.
아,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드신다고요?
자, 이제 의연이 이제 찌, 그 찢어지는 거 보여주고, 보여주고.
아, 저는 깨진 거.
와, 이건 거의 생 노른자가 후라이 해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다, 맞지?
그렇죠, 예, 예.
음. 하지만
와, 제가 근데 소주 먹고 먹으려니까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.
그 위백 보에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.
아, 그럼요.
어. 서, 서는 거 한번 보여. 어, 인정, 인정. 알뜰살뜰하다 진짜. 어. 야, 이거 하나도 뭐 안 남기겠다는 이런. 어.
어우.
소주는 뭐야지.
아. 음. 확실히 효과 있어요.
맞아, 맞아.
네.
나 솔직히
음. 아. 어. 비릴 텐데?
선도는 아까 선도는 아까 저쪽보다 약간 좀 떨어 많이 떨어진 거야.
아, 맞아. 예.
왜냐면 아까 저기는 점성이 없었잖아.
아까 거기 부어, 부어, 부하는 줄 알았어요, 진짜.
그렇지. 거의 약간 물 같은 느낌이었지.
어. 아, 시원하다.
아, 확실히 장벽이 코팅 많이 되는 그런 느낌이다.
예. 제주 바당 계란이 맛있는 걸로.
오케이.
<laughs>
계란이 거의 물이었어?
점성이 별로 없었지.
그게 안 좋은 계란이에요.
씨.
계란 점성이 있어야 좋은 계란이에요.
와, 이 새끼 또 나온다.
또 시작된다, 시작된다.
됐다, 됐다, 됐다.
예.
이만큼 하자.
형님, 바로 깐 계란을.